거품이 엄청 잘 나오고 있습니다. 물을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구투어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서 세차나 청소하기 정말 좋은 날들이 온 것 같습니다. 겨울철 쌓여있던 먼지나 다가올 봄철 황사, 꽃가루 청소 또는 세차 계획 등을 세워놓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그런 계획에 도움이 될 만한 충전형 세차기를 리뷰해 보려 합니다. 웍스 20V 배터리와 호환되는 충전 핸디형 세차기 중 가장 완벽한, 그러니까 끝판왕 제품, WORX에서 나온 WU633.4 충전 세차기입니다. 자, 박스를 열어보면 제품을 담을 수 있는 하드 케이스가 나옵니다. 이것만 봐도 이 제품의 퀄리티를 볼 수 있는 게 정말 큼지막한 박스에 연결고리나 플라스틱 질감 너무 좋습니다. 또 정말 튼튼해서 세차기 말고도 세차용품까지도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구성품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로 세차기 본체 하나, 사용 설명서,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 웍스 20V 배터리, 물을 흡입할 수 있는 흡입호스, 거품 노즐, 길이를 연장하는 연장대, 5가지로 변환할 수 있는 가변 노즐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구통이 상당히 크고 튼튼합니다. 외관을 볼게요. 크기는 사용하기에 정말 적당한 크기입니다. 요즘 소형 사이즈 충전 세차기는 이렇게 본체에 배터리가 붙어있는 제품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조금은 무겁지만 이동과 보관이 편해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배터리 놓는 곳이 방수 케이스로 제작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기존 다른 세척기들의 경우 본체 외부에 그냥 배터리를 꼽는 방식이라 사용하다 보면 무조건 배터리에 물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배터리에 물이 들어가면 기판 부식으로 배터리가 금방 망가지게 됩니다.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방수 케이스로 되어 있다 보니 배터리에 물이 들어가는 것을 원천적으로 막아줄 수 있겠죠. 케이스를 열고 닫을 때도 윗부분에 자석으로 되어 있어 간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IPX5 방수 인증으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겠죠. 배터리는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웍스 20V 배터리입니다. 앞부분에 500mm 연장대와 가변 노즐을 꼽아서 사용하면 되는데, 가변 노즐은 총 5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노즐을 보시면 0도에서 40도까지 각도가 적힌 부분을 돌릴 수 있게 되어 있죠.
0도에 가까울수록 얇고 강한 수압이 나와 멀리 보낼 수 있고, 각도가 커질수록 넓은 면적으로 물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밖으로 나가서 직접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이 세차기를 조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본체가 있고요. 이 앞에 홈이 나 있는 방향에 안쪽 홈에 맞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 변환 노즐을 끼실 때도 이 모양을 이 안쪽에 모양을 맞춰 주셔서 꽂아 주시면 됩니다. 놔주시면 됩니다. 모드는 총 5가지입니다. 이건 물 주는 모드, 0도 일자 노즐, 15도 분사 노즐, 25도 분사 노즐, 40도 분사 노즐. 거품 노즐을 쓰실 때는 연결대를 빼시고 이 두꺼운 부분이 아래쪽으로 가게 하셔서 꽂아 주시면 됩니다. 이게 물을 흡입할 수 있는 6m짜리 흡입 호스입니다. 흡입 호스는 당겼다가 놓고 놔주시면 됩니다. 자석으로 돼 있어서 그냥 간단하게 내려주셔도 열립니다. 배터리를 한번 체결해 볼게요. 이 부분을 여시고 딸깍 소리 날 때까지 넣어주시고 뚜껑을 닫아 주십니다. 또 이 부분은 자석으로 돼 있고 겉면에 고무 바킹이 있어서 물이 들어가지 못하게 막아주고 있습니다. 그럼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어서 이렇게 먼지가 많은 의자나 테이블을 한번 세척해 보겠습니다. 호스를 물통에 넣습니다. 누르실 때는 옆에 보조 스위치를 누르시고 당겨 주십니다. 당기게 되면 공회전이 돌게 됩니다. 이유가 안에서 이제 물을 빨아들이고 있는 건데요. 약 10초 안에 물이 나오게 됩니다. 의자를 한번 세척해 볼 건데요. 우선 15도 모드로 한번 쏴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강력하고 먼지가 잘 털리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쪽 의자는 25도 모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25도 모드도 세척이 잘 되고 있습니다. 테이블이 넓으니까 가장 넓은 모드인 40도 모드로 해보겠습니다. 넓게 분사되면서 잘 닦이는 모습이 잘 표현되고 있습니다. 바닥 데크 같은 경우는 정말 청소하기 까다로운데요. 제가 직접 한번 세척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이게 IPX5 방수 등급인데 물이 진짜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물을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 다 부어 볼게요. 그냥 들어갔는지 안 들어가는지. 엄청나게 부었는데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물 한 방울도 안 들어간 게 표현이 되네요. 확실히 배터리랑 기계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이런 방수 케이스가 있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세차기가 0도 모드에서 과연 몇 미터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세차하실 때는 이 거품 노즐을 많이 사용하실 것 같은데요. 이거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거품이 엄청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세차 노즐을 교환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우선 15도 모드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물량이 많진 않지만 세차가 잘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웍스 WU633.4만의 장점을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우선 강력한 수압, 테스트에서 보셨겠지만 수압이 정말 강력합니다. 브러시리스 모터 방식의 순간 최대압 수압이 56bar이니 휴대해서 가지고 다니는 고압 세차기로는 최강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최대 공전 속도가 19만 7천 RPM으로 1초에 약 328회 돌아갑니다. 이런 게 가능한 것은 웍스 자체적으로 개발한 플러그 펌프 기술이라는 것이 들어가서 강력하게 물을 흡수해 순간적인 폭발력을 증가시켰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늘어난 수량입니다. 아무리 수압이 세도 물이 적게 나오면 의미가 없잖아요. 웍스 세차기는 최대 수량이 분당 3.6리터이기 때문에 세차나 농작물에 물을 뿌릴 때에도 부족함 없이 물이 나옵니다. 특히 직수 방식이기 때문에 배터리만 받쳐준다면 정말 오랫동안 작업하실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사용에 적합한 크기입니다. 누구나 사용하기에 적당해진 크기로 부담 없이 차에 넣어 사용할 수 있게 되어 편의성이 강조되었습니다. 물론 이 제품보다 작은 제품들도 있죠. 하지만 수압이나 수량을 비교해보면 이 제품이 정말 압도적입니다.
지금까지 웍스에서 나온 WU633.4 충전 고압 세차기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작은 크기에 강력한 수압을 가진 이 제품, 저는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하지만 사용하실 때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수압이 강하다 보니 사람이나 동물에게 직접 분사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다칠 수가 있겠죠. 또한 요즘에는 충전 세차기로 농약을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사용 후에는 꼭 깨끗한 물로 다시 사용하셔서 기계 내부에 이물질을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괜찮은 제품을 여러분들에게도 사용해 보시라고 공구투어에서 나눔 이벤트 진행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응원 댓글과 함께 1번부터 50번까지 숫자 중에 한 개를 함께 적어주세요. 그러면 라이브 방송에서 추첨 후 2명에게 나누어 드릴 테니 많이 응모해 주세요. 혹시 사용해보고 싶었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사용해보지 못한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공구투어에서 직접 사용해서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